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자수성가하는 운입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며 학문과 예술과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종교가나 예술가가 될 수 있습니다. 혼성 보컬을 만들거나 중개업을 하거나 여자의 도움으로 논문을 쓰거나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계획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가 또는 철학가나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화개살 운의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조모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도심이 있거나 자매가 흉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고모나 아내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해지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이나 고혈압이나 저혈압이나 졸도로 고생할 수 있고 사망의 위험이 있는 운입니다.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길 수 있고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고 지출이 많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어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 운에 참욕을 벌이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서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